자, 신규 액세서리도 맞췄겠다. 갑시다. 여긴 4인 인던이에요. 피통 늘어난 거 봐라? 나 초신수도 소환 안 했는데? 초신수 없이 피통 30, 아니 300만이 되네? 대박이다. 갑시다. 뭐야? 길목으로. 컴온! 여기는 약하구만? 역시 4인 인던. 야, 진짜 약한데? 아까 거기랑 차이가 좀 심하다? 어? 아니면 내가 템 맞춰서 세진 건가? 뭐야? 야, 여기도! 아니! 그럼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모는 식으로 하면 되겠다. 여기 두 개밖에 없는 거지? 경험치요? 경험치 그닥이에요. 별로 안 올라. 정도로 쓰기엔 부족해요. 아, 나 폭포, 폭포. 아, 여기 딱히 안 먹어도 되겠다. 뭐, 쿠악도 70% 되니까 뭐. 뭐야, 이건? 악몽의 훈련. 악몽의 훈련부터 완료. 아, 여기부터구나. 나 쟤들 어디서 봤는데? 귀찮게도 만들어놨네. 이거 다 잡아야 되냐? 잡아야 되는구나. 아, 이거 맨 아래로 내려가는 게 목표고, 그건가? 아, 난이도 쉬워서 편안하다. 가시 밟으면 원콩 가냐고요? 몰라, 한번 밟아볼게. 올라와. 별로 안 아픈데? 아, 맞은 건가? 안 아픈데?
아, 여기 잡목 다 잡아야 되는구나. 맨 아래로 유도하는 듯 하면서 그건 아니네. 그냥 사냥하기를 귀찮게 만들어놨네? 어허! 잠깐만, 나 녹화 중이지? 아, 이번에는 걸었네. 아, 쟤들 떨어지네. 이리와. 일로와. 네, 얘들은 얼리질 않네요. 더 없어? 가자. 다음 맵. 몬스터가 누가 있는지를 안 알려주고 다음 맵으로 가면 나오는 식이구나. 뭐야? 아, 잠깐만, 애들 잡자. 여기 애들 잡으면 다른 포탈 열리지 않을까? 가시 다음엔요? 100만. 뭐야? 안 열리네? 그 다음에 여기. 애들은 스턴 거네. 어? 아, 이 번개 맞으면 스턴 걸리는 거구나. 네, 억식 바뀌는 거예요. 뭐지? 응? 함정방?
뭐야? 아, 이거 타고 어디 가야 되는 건가? 나는 이동술이 있지. 간다! 여긴 왜 이렇게 어두워? 다음은 옆쪽. 550 연구제 준다고요? 진짜? 뭐야, 여기도 함정이야? 아, 여기는 이거 매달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라고 만든 곳이구나. 아이, 여기도 함정이야? 참몹이 있어. 이 정도 버프냐 허수아비 기준에서 5억 들걸. 10억은 안 떠. 추가 데미지나 10억 뜨지 뭐. 얘가 끝인가? 잡고 가자. 다음에는 어? 여기구나. 얘 탱구머리 같아.
얘는 혼란 거네? 버프 풀렸다. Buff, buff, buff. 됐어. 이거 먹자. 이러면 크왁이 104%? 특수 키고 104%니까 특수 사라지면 94%. 뭐야, 계단에도 잡몹 있어? 전투장으로. 보스다! 저기요? 그거 어디선가 많이 본 스킬이다? 부금보아! 그거 나도 있어! 야야야, 잠깐만, 저기 떨어지면 뭐 불이익이 있을 것 같은데? 얘는 뭔가 피가 살짝 많지는 않는 것 같네. 잡몹들 때문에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간 거구나.
어라리요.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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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안 올라가시네? 애들 피 뭔데? 아, 진짜, 이씨. 피 뭐야? 잡으면 위로 올라가는 식이구나. 아, 되게 귀찮게 만들어놨네? 제발. 보내줘요. 아저씨! 보내줘요. 반대쪽은 안 되나봐! 아! 아! 올려줘. 어떤 게 날리는 패턴이지? 이거구나! 파악했어! 또 떨어지나 보자. 어? 떨어지네? 아이. 외침을 너무 늦게 썼어. 일단 가장 베스트는 스턴에 안 걸리는 거겠네? 스턴이 어떤 거지? 아, 저거 방금 튕기는 거 같이 그거구나. 이거! 이건 날리는 거.
아? 야. 후방 판정도 있었어? 야! 올라오자마자 뭔 짓거리야! 아니, 얘네 패턴을 되게 귀찮게 만들었네? 앞쪽으로 튀어야겠다. 숙이면 안 맞냐? 숙여야겠다, 이제. 외침! 40줄이다. 안 날라가고, 스턴. 외침. 스턴. 외침. 스턴. 그 다음에 날리는 거. 스턴. 어? 내 쪽인데? 날리는 거 썼고, 스턴 씹고. 어? 이거 이민으로 안 씹히네?
레전드는 경직 면역기라서 씹어져요. 레전드! 패턴 파악 끝났다. 끝났다! 패턴만 알면 쉽네. 숙여도 피해져요. 한 판에 20분쯤 걸리네. 파사 가야겠다. 아니다. 주머니 이 정도로 뜨면 솔풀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? 다른 인던과 다르게 인원수 배분 안 되려나? 뭐야. 여기서 목걸이 뜨는구나. 다르만 풀강보다 좋아.